성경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장 <clears throat> 사람의 비참한 현 상태, 의지의 자유를 빼앗긴 채 종의 상태에 매여 있음. 십 항과 십일 항 아, 두 부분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항, 사람의 능력을 추켜 세우는 사고를 경계함. 예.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의 어떤, 자기 자신에게 닥친 재난이나 빈곤이나 벌거벗음이나 어떤 치욕을 깨달아서 철저히 무너짐을 경험한 사람이야말로 자기 자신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가장 진보한 사람이다. 칼빈은 이렇게 다시 강조합니다. 아, 그러면 재난과 빈곤과 벌거벗겨지는 듯한 치욕은 누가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러한 경험을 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어, 분명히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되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러한 경험을 하게 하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시고 인생에서 이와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된 것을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겨야 된다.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인생 가운데 어떤 재난이나 어떤 극도의 빈곤이나 아, 내가 이렇게 벌거벗겨지는 듯한 이런 치욕을 당하는 그 자존심이 완전히 이렇게 무너지는 이런 일들을 제대로 경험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정확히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 얘기는 언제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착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예, 그 굴레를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번은 인간이 이렇게 완전히 꺾여지는 이 얘기를 제가 수도 없이 했습니다. 한 번 완전히 내 자신이 꺾어짐을 경험하지 않고는 우리의 교만의 목도, 우리 자기 자신을 신뢰하려고 하는 이 교만도 절대로 오만함도 꺾여지지 않는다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해야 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칼빈의 이 같은 통찰은 그리스도인이라면 필히 인생 속에서 이런 일들을 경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깊이 깨닫게 되는 이 필연적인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그냥 편안하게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재난, 빈곤, 벌거벗음, 치욕 이런 것들을 우리 인생 속에서 겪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내가 누군지를 보게, 정확히 보게 하신다는. 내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이었고, 내가 얼마나 무능한 사람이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보다는 내 자신을 의지해서 살아온 사람인지를, 그렇게 살아온 결과가 이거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낮추시고 우리의 실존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결핍은 그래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그것을 깨닫고 철저하게 자기의 자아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이 모든 결핍들이 다 채워지고 회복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므로 결국 자기의 이 절대 무능을 직시하게 되는 이것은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베푸시는 정말 귀중한 은혜의 깨달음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것을 깨달은 사람과 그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의 영혼은 어, 절대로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은 사람의 영혼은 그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의 영혼보다 훨씬 덜 위험한 상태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밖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아는 이 명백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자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은 사람만이 하나님을 향해 손을 내어밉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철저하게 무능하고 무가치하고 부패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여기서부터 누가 나를 건져줄 것인가, 그 나를 건져주시는 그 대상에 대한 타는 목마름과 그것에 대한 갈구가 우리 영혼 가운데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치명적인 결핍과 결함을 가진 존재라고 인정하지 않는데 누구를 향해서 나를 낮추고 손을 내어밀고 도움을 청하고 저는 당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자기 깨어짐의 경험이 없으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승복하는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절대로 여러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우리 모, 우리의 모든 필요를 결코 우리 안에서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죠. 타락한 이후는, 타락한 이후에 인간은 결핍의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것도 인간의 힘만으로는 온전히 이룰 수 없는 무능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은혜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보다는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겸허한 자기 인식에서부터 자기의 삶과 신앙을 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경험한 사람은 아무것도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걸 그냥 입으로 형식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자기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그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자의 삶의 내용이어야 한다는 거죠. 사랑을 할 때 우리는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사랑하지만, 사랑해서 결혼하지만 결혼해서 살다 보면 서로 다름 때문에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그러면 누가 필요하다는 걸 느껴야 됩니까? 자녀를 키우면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도무지 감당하기 어려운 버거움의 한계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이 우리 마음같이 되지 않거든요. 그때 누구를 찾아야 합니까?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필요치 않은 순간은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그것을 진지하게 인식하고 시시때때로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앞에 잠잠히 엎드리는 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내면적으로 이러한 자세가 갖추어져 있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 같으나 여전히 나를 신앙하고 나를 의지하고 사랑하는 사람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부패한 본성이 있어서 언제든 우리의 교만을 부추기고 우리 자신을 지켜 세우려는 마귀의 속삭임에 있어서 쉽게 흔들리고 거기에 우리가 넘어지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신앙이 아닌 어리석고 헛된 자기 신념에 빠져들어서 교만의 올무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신자는 언제나 성경의 엄중한 경고에 항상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칼빈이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몇 가지 구절들을 열거해 줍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시편 백사십칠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 외에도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잠언 삼 장 삼십오 절에서 각각 마음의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이 당위성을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의 말씀들도 자신의 영적인 가난과 빈곤을 깨닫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명하고 우리에게 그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구 절의 의미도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영광스럽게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광이 될 따름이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무엇으로도 어떤 이유 때문으로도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귀하다고 여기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일이라고 칼빈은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는 절대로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영광스러운 존재가 될 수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알고 그 안에 존재할 때 가장 행복하고 복된 존재로 자기를 인식하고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간, 말세 인간들이 자꾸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에게서 뛰쳐나가서 자기만의 행복과 자기만의 만족을 찾으려고 합니다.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고 절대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자멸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공멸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바보가 자기 마음이 가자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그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교만한 자를 멸시하고 미워하십니다. 여기서 교만한 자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를 의지합니다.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가 바로 자기 영광을 구하면서 교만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열한 번째, 참된 겸손은 오직 하나님만을 높임.
끊임없이 자기를 낮추고 자기 안에서 높아질 만한 모든 요소들을 제거하고 참된 겸손은 하나님만을 높인다. 철학의 근본은 겸손이라고 말한 크리소스톰의 말이나 어느 수사학자가 웅변술에 있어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가장 중요한 원칙은 전달력이라고 말한 것을 인용하면서 칼빈은 그럼 기독교 신앙의 강령에 있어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뭐냐? 겸손이라고 동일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 부패, 전적 무능, 전적 무지를 절실히 깨달은 신자 안에서 반드시 확인되고 발견되는 것이 뭐냐? 그 가장 중요한 신자됨의 덕목이 무엇이냐? 칼빈은, 아니 성경은 절대적으로 그것을 겸손이라고 우리에게 웅변하고 있는 거예요. 돈이 많지 않은 가난한 그리스도인, 이거는 말이 됩니다. 그다지 뭐 지식이 출중하지 않은, 많이 배운 박사학위가 없는 뭐 그런 그리스도인들, 뭐 그 틀린 말이 아닙니다. 전혀 뭐 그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데 아무 관계가 없는 말입니다. 어떤 뛰어난 명예나 대단한 권력이나 지위가 없는 그리스도인, 그것도 이상한 말은 아닙니다. 근데 절대로 성립될 수 없는 말이 있습니다. 교만한 그리스도인. 교만한 자는 절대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자신이 거듭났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회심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걸핏하면 자기 자랑, 자식 자랑, 돈 자랑, 명예 자랑, 자기 외모 자랑. 그 사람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명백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사람이 속으로는 자신 안에 무엇인가 자랑하고 드러낼 만한 것이 있다고 여기면서 겉으로는 교만과 자랑을 삼가하는 것은 칼빈이 얘기합니다. 그것도 진정한 겸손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자랑할 게 많은 게 있는데 하도 겸손하라 그러니까 겉으로는 겸손한 척하는 거예요. 겸손한 척. 자기가 이렇게 많이 모르는다고 이렇게 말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많이 몰라서요. 그러면서 혼자 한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얘기해요. 네? 자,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그러면서 네? 겉으로는 자기가 겸손한 것처럼 위장할 수 있는데 속으로는 피, 내가 너보다 훨씬 더 많이 알아. 내가 훨씬 너보다 똑똑해. 응? 이거 겸손 아니라고 칼빈이 지적합니다. 보여주는 겸손이 진정한 겸손이 아니라 완전히 그의 영혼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낮추어진, 진정으로 자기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깨어져 버린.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 사람이 진정한 겸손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겉으로든 속으로든 낮아지는 것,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는 것 외에는 달리 아무런 방법이 없다고 진정으로 그 마음과 영혼이 그것을 느낄 때, 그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자기를 이렇게 낮출 때 칼빈은 그게 겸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칼빈은 아우구스티누스의 말을 인용합니다. 아무도 자신을 부풀리지 말라. 사람은 스스로만 보면 사탄에 지나지 않다. 사탄 같은 존재다. 그의 축복은 오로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죄 이외에 내 스스로 가진 것이 과연 무엇인가? 내 자신에게서 내 것이 아닌 것, 아닌 것을 제거해라. 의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말이다. 이런 얘기를 아우구스티누스가 했습니다. 또 인용합니다. 우리는 어째서 인간 본성의 능력에 대해서 그렇게도 큰 기대를 갖고 있는가? 그것은 상했고 부서졌고 혼란을 당했고 잃어버린 것뿐인데 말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짓된 자기 변호가 아니라 진정한 고백이다. 또 인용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스스로 아무것도 아니요 또한 자기로부터는 아무 도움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 깨달으면 자기 속에 있는 무기들이 다 부서지고 전쟁은 끝이 난다. 그러나 모든 불경스러운 무기들은 반드시 깨뜨려지고 산산조각 나야 하고 불에 태워져야 한다. 여러분이 무기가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하고 여러분 스스로 도움을 구하지 못하는 상태여야 한다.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연약할수록 주께서 더욱 기꺼이 여러분을 받아주실 것이다. 이게 전부 다 아우구스티누스의 말을 칼빈이 인용한 내용이죠. 아우구스티누스에서 칼빈에 이르기까지 이 걸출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얼마나 인간 속에 있는 이 뿌리 깊은 교만의 죄성을 직시하고 있었고 그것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시인하는 일을 주저하지 않았는지를 우리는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표현 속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은혜와 결부짓지 않고 인간 자신만을 본다면 인간은 사탄과 같은 존재다. 여러분, 누가 어떤 설교자가 여러분 우린 사탄과 같은 이런 배밖, 간이 배밖에 나온 표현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에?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은 사탄 같은 존재에 지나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인간 그 자체는 사탄이나 똑같은 존재다. 그야말로 악으로 뒤덮여 있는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다. 하나님의 사람 아우구스티누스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성을 전적인 무능과 부패함을 얼마나 진지하게 인식하게 되었는가의 문제는 이렇게 철저하게 자기를 낮추고 그 죄악된 것을 원색적으로 표현하는 모습과 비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악하게 표현하면 표현할수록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자기 인식이 그가 얼마나 투철하고 불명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벌레 같은 나 이런 표현이 나오고, 예? 뭐 얼마나 그 자기 자신의 죄악됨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과격하게 다소 과장된 듯하게, 그러나 그들은 절대로 그게 무슨 마음에 없는 말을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를 어떻게 해서라도 낮추려고, 예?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를 표현하는 것에 대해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은 어떤 말로 표현해도 인간의 죄성, 이것에 대해서 그것을 다 온전히 내 입으로 표현할 수 없다는 한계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애를 썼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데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조금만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죄를 지적하든지 약간만 직설적인 말로 죄를 꼬집으려고 하면 딱 거기에 대해서 거부감, 거부감을 표현하는 거예요. 네가 뭔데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기분 나쁘게. 이런 반응이 즉시 나오는 거예요. 어떤 말로도 우리의 죄성, 우리의 지난날의 죄악됨에 대해서 그걸 어떤, 어떤 낮춘 말, 어떤 직설적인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만큼 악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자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간 안에 있는 이 강력한 죄성인 교만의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집요했습니다. 그것은 이 문제를 얼마나 그들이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자아가 견고하게 서 있는 영혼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참된 은혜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무지 속에서 여전히 자기 생각 속에 사로잡혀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신앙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앙만큼이나 교만하고 악한 모습이라는 것을 신자는 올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오만 무례하고 교만함이 어디서 오는지 아세요? 하나님에 대한 무지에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멀어지면 우리는 그때부터 우리의 판단, 우리의 생각을 쫓아가게 돼 있어요. 목사의 말도 누구의 말도 들리지 않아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엄청난 오류와 모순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님을, 나의 모든 생각은 전적으로 부패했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임을 철저하게 깨달아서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성경 안에서 살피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저는 부족하고 지혜가 없고 미련한 존재이니 주여 나에게 깨달음을 달라고요. 나의 길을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는 길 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로 나아갈 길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임할수록 신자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으로 족한 게 아니라 언제나 부족하고 결핍하다는 것을, 자기 상태가 그렇다는 것을 느끼면서 더 하나님의 은혜에 목말라 하는 가난한 심령에 이르게 마련입니다. 그것이 바로 팔복 가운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것이죠.
욥의 가장 큰 실수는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완전히 낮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 없는 나에게 왜 이 같은 고통을 주시고 왜 나에게 지금 침묵하고 계시는 거냐. 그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자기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제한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좁은 그의 이해를, 지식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우리의 심령은 가난해집니다. 또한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자의 심령을 한없이 낮추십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이고 마음을 가난하게 낮춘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임하는 것입니다. 칼빈은 자기 사랑과 야망을 벗어던지라고 단언합니다. 단 기계적인 내려놓음이나, 예, 아무개 선교사 얘기하는 무척, 무턱대고 내려놓으라고 해요. 근데 기계적인 내려놓음이나 모든 능력을 다 포기해라. 어? 너의 어떤 능력도 발휘하지 마라. 이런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저항할 것이 없고 오직 죄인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만을 높이는 우리는 그런 겸비한 심령을 가진 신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요, 겸손을 가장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았습니다. 굉장히 겸손한 것 같지만 자기의 생각과 주장과 판단만을 믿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교회를 판단하고 설교를 판단하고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진정한 겸손과는 아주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겸손을 위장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기를 가장 정확하게 비추어주는 것은, 비추어주는 거울은 성경입니다. 성경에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내가 교만한 사람인지 내가 정말 겸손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그 앞에서 간절히 오랜 시간 무릎 꿇음도 없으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믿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미신입니다. 그것은 자기 신념에 불과합니다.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무지함에서 비롯된 오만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안에 기생할 수 있는 이 교만을 발본색원하고 그 교만의 정체를 깨달아서 날마다 성령의 불로 그것을 태워주시기를 사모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겸손하려고 할 때 겸손한 은혜를 주십니다. 겸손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자, 늘 교만에, 교만의 유혹에 빠지고 자기 자신이 교만한 사람이라는 것 자체도 모르고 여전히 자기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면서 살아가는 불쌍한 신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